우주선, 우주선, 삐리 빠빠빠.
좋아요 눌러주세요.
아롱다롱TV.
안녕!
아롱다롱
아롱다롱TV의 아롱이
다롱이에요.
오늘은 아롱이 다롱이가 정말 정말 기다리던 피젯 스피너가 왔어요.
이 제품이
아, 이 스피너 진짜 엄청나게 기다렸는데 아까 마이린 오빠랑 간니 언니랑 엄청나게 많이 놀고 왔어요. 근데 이 스피너로 엄청 많이 놀았는데 집에 돌아오보니까 진짜 택배가 왔어요.
그때 근데 진품이 왔습니다. 진품.
그래가지고 오늘 여러분께 보여드리려고 이걸 가져왔는데요. 한번 이걸로 한번 기술을 알려드리고 그리고 아롱이 다롱이 한번 직접 돌려볼 거예요.
오.
그럼 우와, 신기해.
Go go!
도너츠 모양 같아요. 그런데 이게 아롱이 거는 이렇게 금색이에요. 엄청 멋지잖아요? 이게 막 타이어 전문점 가면 이렇게 금 타이어 있는데 그거 같아요. <laughs>
다롱이 거도 보여주세요.
제 건 이렇게 세모 모양이에요. 여기 동그라미가 하나 달려있고 여기 동그라미, 여기 동그라미가 하나 달려있는데 여기가 금이잖아요. 그래서 돌아가면, 아이고, 여기 이렇게 이렇게 돌아가면 여기가 다 금으로 보여서 예뻐요.
돌리는 방법 알아요?
네, 일단은 이거는 일단 이렇게 검지랑 엄지랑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여기 엄지손가락을, 아롱이는 엄지손가락을 여기다 대고 이렇게 튕기듯이 이렇게 하거든요.
근데 저는 돌리는 대가 있어요. 여기 봐봐요. 여기 보시면 여기가 더 튀어나왔거든요. 여기를 엄지손가락에 대고 그 다음에 여기 그 다음 손가락을 대고 돌리면 돼요. 또한 방법은 이 세 번째 손가락으로 돌리는 거예요.
돌려보세요.
전 안 돌려요. 에이, 못 돌려요. <laughs> 아빠가 제일 잘 돌려요. 에이,
연습하면 될 거예요.
안 돌려줘요.
이게 지금 땅바닥에 이렇게 떨어지거나 이런 여거 돌리다가 막 이렇게 부딪히면은 이게 손상될 수 있다고요.
이 베어링이 나간대요.
처음 시작하는 분들은 이렇게 돌리기 연습하고, 아, 이걸 조금 익숙해졌다 하면 이렇게 손을 놓고 하셔도 좋아요.
저 이거 처음에 계속 떨어졌어요. 근데 계속 가만히 있다 보니까 이렇게 이렇게 되다 그냥 가만히 있어요.
One finger grip은 이렇게 해가지고 두 개로 일단 돌린 다음에 이렇게 해가지고 중간에 이렇게 따봉하는 거 있죠? 그거요. 이렇게 하는 거고, one finger grip은 이거고, two finger grip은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가로도 해도 되고 세로도 할 수 있어요. 세로, 가로, 세로, 가로.
우주선, 우주선, 삐리 빠빠빠.
나는 이거 학교에 가져가고 싶은 기분이다, 집에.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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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이렇게 하면은 뭔가 느낌이 엄청 뭔가 이거를 잡아당기는 것 같고 엄청 신기해요. 좋아요 눌러주세요.
이렇게.
UFO 같아요, UFO. 윙. 좋아요.
어서, 어서.
좋아요.
어떻게 또.
다롱이는 계속 떨어뜨리네요.
근데 이거 한번 지금 떨어뜨려서 잘 안 돼요.
좋아요. 이 소리가 나요. 아까 했는데 소리가 안 나더니 갑자기 했더니 아롱이가 다롱이 때문에 아까 한번 떨어뜨려 했거든요. 그랬더니 갑자기 소리가 나네요. 쉬 하는 소리가. 이게 다른 친구들에서도 엄청 인기가 많은 핫한 인기템이에요.
유행.
그리고 여기 밑에서도 돌릴 수 있어요. 어떻게 돌리느냐? 여기 가운데 공간 있잖아요.
그걸 잡고
그걸 여기 검지로 끼워가지고 통 하고 돌리면 돼요.
우리 대결하자, 대결.
밀어주시면. 그래? 하나, 둘, 셋!
준비.
내 거 한 명 추락했어. 검은 두 개 돌리기 있기 없기 없기.
있기. 있기.
야, 하면 안 돼.
다롱이 거 벌써 끝날 것 같은데요?
원래 제가 살살 돌렸어요.
이러고도 한참 갈 것 같은데요?
말하지 마요.
아까 이거 몇 분 갔어요?
멈춰라!
네?
멈춰라.
3분 7초. 제가 이겼어요.
최고?
뻔하고 뻔한 결과예요. 역시 아롱이는 최고예요, 최고.
아까는 내가 6분 돌고, 누나가, 몇 분 돌.
아, 이거는 지금 4분짜리고 내 건 3분짜리잖아. 여러분, 오늘은 피젯 스피너를 가지고 놀아봤는데요. 오늘은 그냥 간단히 개봉만 했어요. 그런데 나중엔 더 재밌게 이렇게 묘기도 배워가지고 여러분께 보여드릴게요. 그럼 안녕!
안녕!
정말 엄청나게 기다리던 피제.
피자.
다시 시작가.
피자가 왔어요.
스피너가 왔어요.
피자가 왔어요.
UFO. 윙.
우주를 정복하러 왔다.
정복이겠지, 이 바보야. <laughs> 윙.
잠깐! 구독 누르고 가셔야죠.